아이, 그러냐. 바로 전등이라고? 불안한데?
와.
뭐야?
뭐야, 두 명이 갔네.
와.
헐.
두 명?
와, 진짜 빠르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동시에 죽인 것 같거든요, 느낌이. 제가 봤을 때 이번에 진짜 블루예요.
아니, 진짜 나 믿어봐.
얘 이번에 걸렸어요. 아니에요.
나 할 얘기 있어. 아니, 내가 눌렀잖아요.
비콘 조용.
그러니까 너가 죽이고
눌렀잖아.
비콘 조용. 내가 증인이야. 조용.
한 사람이.
비콘! 너 누렇잖아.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누렇게 뜨네. 조용하고.
죽여버립니다, 누런 사람.
저기 죄송한데 제 이름 어디 갔어요?
몰라요. 물음표로 뜨더라고요, 연다님.
블루가 그 시체 신고하기 전에 시체 위에 가만히 서 있었어. 블루가 범인이었다면 그치, 범인이었다면 시체를 때리고 이제 딴 데로 무빙을 했을 거야.
아니, 위한 거지.
그게 아니란 말이야. 이 누렇게 뜬 녀석아, 알았어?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토끼님.
네.
저랑 같이 CCTV 보고 있었죠?
응.
어?
저 그 털썩 쓰러지는 건 봤는데 누가 죽인지 못 봤거든요.
아니 나는
아, 이건 스킵이야. 이거 아니야.
나 스킵이야.
이건 말이
아니, 이거 너무 억지로 몰아가자. 아니, 내가 리포트를 해도 욕을 먹어.
너무 억지야. 너무 억지.
시간은 남았어. 아직 시간은 남았어.
오케이. 나도 확시가 있어요.
찬이가 날 왜 따라왔을까? 찬이가 왜 날 왜 따라왔지 도대체? 아, 이거 무서운데. 아, 깜짝이야. 오, 퀘스트 거의 다 끝나가는데 이거? 오, 이거? 누가 죽은 거야?
와, 근데 진짜 빠르게 죽인다. 뭐야?
나는 이번에 마주친 사람이 많이 없어서 잘은 모르겠는데 아까 전기실에서 찬이 너 왜 나 따라올라 그런 거야? 나 그것 때문에 화들짝 놀라가지고 도망간 거거든?
나도 찬이 형이 자꾸 내 그래서 무서워 죽겠어.
왜 자꾸 따라올라 그러니까.
아니, 내가 확시 미션이 있어가지고 누가 봐줬으면 해. 근데 연다님만 그걸 알아챈 거야, 내 마음을. 나 내 마음을 몰랐어.
지금 아니 누가 봤어, 형?
누가 확실히 누가 봤어?
연다님이 봤어. 여기 확실히 누구 있는데?
저요.
공룡님, 찬이님, 내가 둘 다 봐줬어. 근데 내가 impostor였으면 내가 둘 중에 하나 무조건 죽였지.
그래,
그럴듯해.
그럴만해.
그럼 3명 남아.
쁘허, 김블루, 빅민님 3명 중에 한 명으로 일단 달아야 돼. 지금 내가 봤을 때.
일단 나는 블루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 아까 그때 무빙이 시체 위에서 너무 당당히 가만히 있었어. 무빙이 죽이고 도망가는 무빙이 아니었어.
처음부터 난 찬이 형이 계속 의심스러워서 찬이 형 근처에 있긴 했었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난 아까 임무실에서
난 킵해야지 뭐.
나 일단 한 명 뽑을게.
일단.
뽑아야 돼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나가지는 거 아니야?
죽을 텐데.
이러면 나가지지.
오케이, 역시.
어? 잠깐만. 복도에서 갈색 시체 발견. 갈색 시체 발견. 아, 망했다. 얘 전등 고치기 빨리. 어어? 복도에서 갈색 시체 어디야? 갈색 시체를 발견하면 바로 울릴 수 있는데 이거? 갈색 시체 발견. 빨리 빨리 빨리. 이 중에 누가 있어? 누가 있어? 이거 울려야 돼. 무서워.
왜?
여러분, 제가 CCTV를 봤는데 복도에 갈색 시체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울렸어요. 이거 봐, 공룡님 죽었잖아.
그러네?
어? 깜짝 놀랐네.
잠깐만.
아니, 아 근데 아까 블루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일단 여기서 투표를 하긴 해야 되거든. 끝나면은 사실상 끝나는 거야. 이번에 무조건 투표해야 돼. 확시가 찬이밖에 없지 여기.
나 확실히.
그러면 김블루 빅민 둘 중에 하나야.
아니지. 그럼 그 김블루 그 공백님 둘 중에 한 명이지.
공백이 아니고 연다예요.
아, 맞아.
아, 예. 공백님.
공백, 김블루, 빅민 이 셋 중 하나인데.
일단 연다님은 아니라고 봐. 연다님이 나 죽일 수 있었으면은 진짜 100번이고 찔러 죽일 수 있었어 진짜로. 야, 그럼 B 투표 합시다. B 투표.
오케이. B 투표가.
네, B 투표 하겠습니다.
아. 야! 야, 이 트롤아!
아니야, 공백님밖에 없어 지금.
진짜 같다.
아, 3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자라 그러면. 안 돼! 제자라 그러면. 안 돼! 아, 일단 이거. 아, 다이아! 다이아! 안 돼!
야, 이 바보야!
내가 처음에 말했잖아, 동시에 죽을 거라고. 빅민이 개 못해.
와, 블루 연기 잘하네.
나는 빅민 형이 그렇게 믿음직스러울 수 없어.
나 지금 너무 미안해서 누렇게 떴거든? 블루가 무빙을 영혼을 담아서 하네. 아, 감쪽같이 속았네.
역시 나 게임 잘하는 사람은 빅민 형밖에 없어.
다음 빅민
오빠 고마워. 우리 우승을 위한 1등 공신이야.
우리가 이겼어. 그럼 그럼.
공백님 잘했는데 아쉽다.
아, 또 구조이네. 이거 확신 미션이다. 이거 이따가 해야겠다. 일단 이거부터 하고. 어?
내가 시체 발견했어.
어디?
어디 있었어?
CCTV실.
와.
와.
나는 나와서 위쪽으로 통해서 거기 항해실 가 있음 지금.
어떻게 항해실에 갈 시간이 되지?
근데 그건 맞는데? 방금인데?
저 맨 오른쪽 위에서 확신 미션 보여줄 수 있으니까 구경하실 분 오세요. 저 의심스러우면 투표 방송 끝나고 10초 후에 그 확시 방송할 거니까 보러 오세요. 시청하러 오세요.
아, 오케이.
그냥 다 같이 구경하러 가자.
네, 오른쪽 위에요.
네.
뭐야?
오른쪽 위에요.
비콘 형.
어?
쟤 뭐야?
형 진짜 죽인다. 인포는 알지만.
너 녀석 너 날 4번 죽였어.
방송 보러 오세요 여러분. 방송. 자, 방송 들어갑니다. 뿅뿅뿅뿅 뿅뿅뿅뿅뿅뿅 뿅뿅뿅뿅뿅뿅뿅 됐다. 오케이. 봤죠 다들? 님들 다들 봤죠? 오케이, 나는 확실히. 아, 산소고갈? 쁘허가 뭔가를 발견했어 지금. 저거 투표하러 오려고 했네. 어? 뭐야? 무슨 일이죠?
여러분,
아, 내가 시체 발견했는데.
뭐 어디?
탄 거 봤어요.
어디?
내가 쁘허가 죽이는 거 봤어.
아니, 나 안 죽었어. 나 아니야.
쁘허가 예순이 죽이는 거 봤어.
누나네.
코로나 확신데?
거짓말 칠 수 없어. 나 확실했던 거 다 확인했기
확신데?
누나네.
때문에 한 걸 나 봤어.
토끼 누나 안녕. 이걸 구라를 쳐?
이걸 구라쳐?
누나 찍어요.
더러운. 확신은 사람을 죽일 수 없어.
구라가 확실해.
어?
내가
찬이 형.
뭐야?
어?
찬이 형 뭐야?
왜?
어?
오케이, 확인.
아, 나 뽀나 찍었어?
누나 찍었네.
아, 잘못 찍었어. 실수.
형 잘 가.
아, 아,
확인. 찬이네. 찬이네, 찬이. 오케이, 확인. 찬이네, 찬이. 다 여기 투표하려고 이거 보고 있는 거 봐.
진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아, 진짜 실수야 이거. 야, 내가 걔 멍청이도 아니고 거기서 뽀나를 찍겠냐? 아니 진짜 내가 바보냐고. 내가 그 뽀나를 하게.
어?
아니 내가 바보 걔 멍청이 바보도 아니고 진짜.
나 말했잖아.
그냥 걔 멍청이였네. <laughs> 하이또 크루원이야. 일단 미션부터 확 빨리 끝내야 돼. 어?
또 뭐냐고?
제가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뭐야?
제가 관리실에서 김블루가 뭔가를 하고 있는 걸 보고 네.
저도 CCTV로 블루가 있는 걸 보았습니다.
네, 전기실로 내려갔는데
네.
헬로 토끼님이 성큼성큼 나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토끼님 나가셨구나, 미션 해야지 딱 갔는데 시체가 있네.
오.
아니 본인이 죽이고 본인이 할 수도 있는 거를.
아니면 나를 달고 내가 아니면 헬로 토끼님 달아.
근데 나 지금 토끼 언니 그냥 달았는데.
토끼님 아니면은 내가 죽을게. 토끼님 아니면 내가 죽을게.
죽고 싶어서 그런 거야?
왜 나한테 그러지?
아니 자꾸 죽이고 바로 가.
어? 여기 왜 갇혀있어? 여기 가둘 이유가 있나? 어? 너 설마?
너니? <laughs> 다 여기서 뭐해? 의심스러워. 어? 어? 어?
맞습니다.
뭐야?
저기요.
자,
CCTV 보고 있는 사람이 있었잖아.
예순 누나.
예순 누나.
안타깝고.
죽어라.
아니 그게 어떻게 알았냐면 빅민, 비콘, 찬이, 쁘허, 블루 다 CCTV에 있는.
아, 나 관람 중이었어?
와, 죽이자마자 공룡님 이런 웃는 거 진짜 개사악하고.
그건 맞지.
아, 대놓고 죽었어.
내 소리인 줄.
와, 승리.
님 실망입니다. 전 믿었던 만큼 옆으로 다가가자마자 그냥 대가리 퉁쳐서 죽여버리고 밖에서 연다님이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진짜.
근데 이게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이게 너무 빨리 걸리네.
빅민 같은 사람을 한 명 잘 구슬려가지고.
신뢰 아이콘 빅민.
사람이 잘못된 신념을 가지면 얼마나 무서운지 내가 보여줬어.
아, 잘했었다. 모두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